고령화 사회가 본격화되고 장애인 등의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이들의 생활이나 치료 과정에서 삶의 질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각종 의료용구 및 보조기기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기존 수입에 의존했던 고가의 의료복지용구들을 국산화하여 국내 재활 의료산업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는 의료기기 전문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기능성과 안전성 모두를 인정받은 의료기기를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먼저 자세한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어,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회사로서 한 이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거의 수입에 의존하는 어떤 그런 시장에 어, 국산화를 실현시킨 회사인데, 그 중에서도 욕창 예방 방석이라던가 또는 욕창 예방 매트리스라던가 수술할 때 쓰는 환자들을 욕창을 예방하는 제품들을 개발해서 세계 한 삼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는 업체이고, 국내에도 어, 장애인들 플러스 노인들한테 어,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국내에는 재활의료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던 이십여 년 전 세계 시장을 먼저 공략하여 이미 그 품질을 인정받았던 이 기업은 그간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의료기기 및 고령 친화용품, 장애인을 위한 편의시설 등을 개발, 보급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국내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미국이라던가 유럽이라던가 이런 선진국에 수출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선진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기술적인 그 스탠다드를 맞추기 위해서 자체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충분히 선진국에서 요구하는 스펙을 맞추고 있고요. 그러한 걸 바탕으로 해서 식약처에서 요구하는 어떤 그런 스펙들을 거의 다 현재는 맞추고 있고요. 또한 다수의 어떤 특허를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으면서 세계 시장이나 국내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또 품질력이 높은 제품들을 저희들이 생산해서 판매, 공급하고 있습니다.
선진국 사회의 빠른 고령화와 더불어 신흥국들 역시 의료 수준이 향상됨에 따라 이 기업의 제품들은 세계 각국에서 좋은 반응을 얻으며 지속적으로 수출되고 있는 중인데,
네, 다양한 의료기기 제품들을 이 자체 기술력을 가지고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네, 대표적인 제품으로서는 욕창 예방 방석이 있습니다. 움직임이 불편, 불편해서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욕창 위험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제품은 공기주입을 통해 균일한 압력을 유지하여 몸의 곡선에 따라 공기가 받쳐주기 때문에 욕창을 예방할 수 있고, 제조 방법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별다른 금형 없이 다양한 사이즈의 방식을 제조 가능하여 가격 경쟁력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의료용 욕창 예방 매트리스로서 장시간 누워서 생활하시는 분들을 위해 펌프를 사용하여 교대 부항을 시킴으로써 욕창을 예방하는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누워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체위를 변환시키는 자세 변환 연구가 있습니다. 그 외로 수술실에서 사용되는 젤 포지셔닝, 목욕의자, 이동형 변기, 전동 스쿠터, 이동형 리프트 등 이십여 가지 의료기기를 생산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의료기기 개발에 대한 탁월한 기술력을 토대로 이 기업이 새로이 추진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이 핫팩인데, 핫팩에 의한 저온화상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기능성과 안전성이 탁월한 고품질 핫팩을 첨단 설비를 통해 생산하고 있다.
네, 핫팩 생산 설비는 세계 최초 고속 자동화 기계 설비를 구축하여 일 분 육백 장, 하루 육십만 장이라는 최대 생산성을 최저 불량률을 유지하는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업체의 경우 많은 인력을 통해서 수작업으로 이 차 가공이 이루어져 공기 노출 시간이 길어지면서 발열의 문제가 생기거나 표기된 지속시간보다도 못 미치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저희 핫팩 제품은 초고속 생산 설비를 구축함으로써 기능성과 안전성이 뛰어난 핫팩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에서 의료기기 인증을 받고 있는 핫팩이 국내에서는 공산품으로 분류되어 무분별하게 생산되고 있는데, 이를 의료기기로 분류되기 위한 개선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핫팩의 종류로서는 파스형, 주머니 난로, 발난로, 생물 운송용 핫팩, 아대형 핫팩, 군용을 생산하여 시판 중에 있습니다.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탄탄한 기술력으로 세계인이 찾는 우수한 의료 연구와 보조기기를 개발, 인류의 건강하고 편리한 삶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에 주목해보자.
저희는 어, 현재 하고 있는 의료기기를 더욱 발전시켜 가지고 국민의 건강 또는 욕창 예방하는 부분이라던가 또는 편의시설 쪽, 노인의 어떤 복지 이쪽의 제품들을 더 어, 개발하고 발전시킬 계획이고요. 또한 저희가 지금 이제 시장에 진입한 핫팩도 연구 개발에 매진해서 어, 확실하고 누구나도 믿고 쓸 수 있는 그러한 핫팩을 만드는 게 저희 생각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전 세계 시장과 특히 일본 시장에 저희들이 한번 진입해보는 게 꿈입니다.